말 많이 해줘.
화이팅!
오케이. 네.
일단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
저희 한 명씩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, 스위치하자.
조금만 더 올려. 조금만 더 올려. 됐다. Good.
아나 연기
여기 뒤에 한 명 있다. 본다. 나이스.
우리가!
저기 가운데 가운데. 나이스.
됐다, 됐다. 쉽게 막으면 된다.
나 좀 내릴게 다시.
쉽게, 쉽게. 나이스 해결.
하이. Back go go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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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마무리!
Nice. 집중 집중.
오.
오케이.
아, 미안하다, 미안.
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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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.
아, 미안하다.
오케이.
아, 이게 됐어? 아, 죄송해요, 형.
이거 리스트 막 이상 많이 나와.
아, 이게 되나? 미안, 미안.
야, 나 올라갈게.
아, 미안, 미안.
윤기 아까 깜빡 속았지 나한테 니.
미끄러진 거예요.
알았다.
빨리 조금 빨리.
마무리.
나이스.
와 키퍼, 와 키퍼 지랄 와.
오른발.
가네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
집중 집중.
와우.
나이스.
까비.
우리 거야. 허허.
아 여기서 양심 있는 척을 해버리는데.
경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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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미!
뒤에, 뒤에, 뒤에.
야야야.
경미 방금 한 3터치 한 것 같은데.
쳐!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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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아, 텐션, 씨발. 파이팅!
됐다.
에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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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나이스. 그런데 여기는 열정 왜 오른쪽.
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
와, 나이스.
어이.
아, 나이스.
나.
네, 센, 센, 센.
이거 안 했어요.
나가, 나가, 나가.
튀어 튀어.
뒤에 뛴다. 뒤에 한 명 뛴다. 성수 뒤에 뒤에.
어.
Good.
아, 성수 나이스 마크.
가야 돼, 가야 돼, 경민.
없다. 가면 된다.
여기 앞에 보면 안 돼.
왜? 오케이.
수정해 진짜.
아, 완전 나이스.
아, 잘.
아,
이거 본 거였나?
일부러 그랬지.
아, 내가 이상한 짓 하는 시점을 생각하지 말자.
경민아 많이 아쉽다.
아, 정말 먹고 싶어서 그랬다.
이게 어제 앞에서 오자.
나 공 좀 만지자.
아니, 안 된다.
여유는 좀 올라간다.
와. 지금 다 딸려갔거든 방금.
여기 여기 여기.
오케이.
간다, 한 명 간다. 일로 와, 한번 안 돼.
보자.
들어온 거 아, 딱.
세게 세게 세게.
뒤에 뛴다. 형 왼쪽.
여기야. 간다.
오.
야, 아. 야, 너무 뺀 거 아니야?
야, 씨.
너무 안 뺀 거 아니야?
그렇지, 그렇지.
아, 형님, 얘.
다시, 다시.
여기 굿터치.
나이스.
경기 말해 말해 말해.
오, 동이 나이스.
말해줘 경기야.
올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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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시간 많다잉.
하면.
시간 많다잉.
왜 연락?
와 미안 씨야.
경기 조금만 더 따라가줘.
와. 뭐하냐? 친구야.
아.
친구야 너무 했는데 저
오케이, 좋다.
오.
오야, 안 다시 안 다시. 원장 괜찮? 원장 잠시만 들어와, 잠시 들어와.
아,
다시 바꿔, 다시 바꿔. 원장 조금만 리프레시하고 들어와 다시.
오케이.
어.
와.
나이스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말해야 돼.
Good. 아, 까비.
아따 왜 이리 잘하노?
흔들리지 마.
그다음에
나오는 거 뒤에 나왔다 나오는 거 같이 해줘야 돼.
가운데 내 거, 가운데 내 거. 우리 말 없다. 사이드 막으면 돼, 사이드 막으면 돼.
영비, 영비.
영비 줘야 돼. 빼야 돼, 오른쪽 빼야 돼.
Good.
Good. 바꿀래, 병. 바꿀래?
아, 안돼.
저기 한 명 바꿀게요.
그래.
에이?
조대 우리 에이스 나왔다.
저기 간다. 파이팅! 에이!
와, 우리
와, 그래 그래.
빨리 빨리.
집중, 집중. 디디디디디디디.
저기 들어가는 거 봐야 돼. 오른쪽!
나이스.
와, 슈퍼 태클.
영비 다시!
아야야.
에이!
야 여기 보라고.
에이, 왼 들어온다!
와 갑자기 개발되네.
붙인다.
벌려줘, 벌려줘야 돼.
너 저거. 이제 가봐. 출발, 출발.
Good.
승아, 승아.
까비, 까비.
저 오는 거 한번 밟아줘.
에이, 왼쪽, 왼쪽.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나이스, 끝까지, 끝까지.
에이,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때린다, 때린다.
나이스.
아, 애매하게.
저기 뒤에.
왜 이렇게 써 경기장?
Cutback, cutback.
에이, 손 봐야 돼.
Good, good, good.
잘했어, 잘했어.
발령은 그 발령은.
Good, good, good.
자, 등조 좀 돼. 쉽다.
저기 올라갈게.
한 개. 아 내가 너무 3대 2다 우리 집.
하나씩 만들자.
몸 풀어라.
파이팅!
이거 아닌데.
형이야, 형이야. 나이스.
뛴다. 마무리 마무리.
어, 깊다, 깊다. 형 괜찮아. 어. 아, 너무 깊다.
어이. 어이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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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
됐다.
나이스 콤바이 니꺼.
해결.
아, 까비.
괜찮아, 괜찮아.
콤바이 내려와야 돼.
맞자, 맞자.
잡아야 돼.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한 명, 한 명, 한 명.
다시. 정해보고.
아, 근데. 아, 애매하다.
할 거면 확실하게 하고 마무리.
공간 다시 안 산다.
그렇지.
조금만 더 던져줘. 조금만 더. 손 써도 돼.
승해보고 승해보고. 다시 정비.
야, 영비야 뛰어줘.
잘라.
오케이, 가.
가자.
아.
뒤에도 있다, 뒤에 있다.
아,
등 져야 돼, 등.
봐줘야 돼, 봐줘야 돼. 다시, 다시.
우리 많이 안 뛴다 지금.
나이스! 와, 성수 뭐야? 아, 씨.
안 뛰냐? 내가 내릴게.
하하.
성수 집중.
하나 잡자.
성수 뒤에, 성수 뒤에. 오케이.
빨랑 위에.
들어가줘, 들어가줘. 형 들어가줘.
바짝, 바짝.
너무
가운데. 나이스.
이게 다 빈다 이러면.
빨리 내려와,
내려와, 내려와. 형, 내려와.
하나, 하나. 바꾸라고. 아.
아니 이런.
됐다, 됐다. 바짝, 바짝.
봐줘야 돼, 봐줘야 돼.
바짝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.
공간 크게 살려, 크게.
성수 앞에서, 앞에서.
그렇게 들어가면 우리 공격 못한다.
성수야, 계속 들어갔다 나와줘.
해, 왼쪽 들어온다.
겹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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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쳐. 위에 겹친다, 위에 겹친다.
이게 너무 많다.
오.
해, 다시. 앞에, 앞에.
가자, 가자, 가자.
정민수. 이거 마무리.
안돼, 안돼. 아, 이렇게 돼야 된다고, 오케이? 자, 다시 나 위로 올라갈게.
이거 끝?
아, 잘 잘한대. 야, 발밑에, 발밑에. 내가 안 움직여.
성수 몇 분이야?
재영이 니가 말 많이 했어.
성수 몇 분이야? 올라, 올라, 올라.
몇 분 경기 해야 돼?
아, 12분, 12분.
해, 왼쪽. 해, 다시.
성민 뒤에, 성민 뒤에, 성민 뒤에.
에이, 영민, 그러면 안 돼.
영비야, 정신 차리라. 아, 좋았다. 시도 좋았다. 계속해. 형 내릴 거면 같이 내리고 우리 이제.
막공 하겠습니다.
막공 하겠습니다.
네. 들어온 거, 들어온 거, 들어온 거.
미끄러 조심. 고맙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